밑실 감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싱은 손바느질과 달리 윗실과 밑실, 실이 두 가닥이 필요. 윗실은 실패를 그대로 사용하지만 밑실은 이 부갈이라고 하는 작은 플라스틱에 필요할 때마다 실을 조금씩 감아서 사용합니다. 우선 준비한 실패를 실패꽂이에 바닥 쪽이 먼저 들어가도록 꽂아줍니다. 장착된 실패가 움직이거나 빠지지 않게 실패마기로 고정합니다. 실패마기는 반드시 평평한 부분을 먼저 끼워 뾰족한 부분이 바깥을 향하도록 해주세요. 실패에서 실을 풀어 실 끝을 잡고 그림의 번호대로 따라 진행. 그림 속 점선이 실이 이동해야 하는 방향입니다. 맨 먼저 실패꽂이 왼쪽에 있는 은색 고리에 실을 끼우고 동그란 나사처럼 생긴 밑실 가이드에 힘을 주어 끼워 지나옵니다. 실 끝을 잡고 있는 반대손으로 부갈을 들고 부갈의 위쪽 동그란 구멍으로 실을 통과. 왼손은 실 끝, 오른손은 부갈을 잡고 있는 상태 그대로 오른쪽 은색 기둥처럼 생긴 밑실 감기 장치에 부갈을 딱 소리가 나게 끼워줍니다. 미싱의 전원을 켠 뒤 밑실 감기 장치를 오른쪽으로 밀어줍니다. 이때 화면창을 보면 부갈 모양의 아이콘이 나타나면서 밑실 감을 준비가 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실이 엉키지 않도록 실 끝을 부갈에서 수직으로 팽팽하게 잡은 상태로 작동 버튼을 눌러 밑실을 감아줍니다. 버튼을 누르니 부갈이 돌아가며 실이 감기죠? 잡고 있던 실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 감기면 작동 버튼을 눌러 멈춥니다. 잡고 있던 실을 쪽가위로 바싹 짧게 잘라 정리합니다. 혹시 감는 속도가 느리다면 속도 조절 슬라이드를 제일 빠른 속도로 올려주세요.
다시 시작 정지 버튼을 눌러 이어서 밑실을 감습니다. 부갈의 팔십 퍼센트 정도 실이 감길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실이 다 감겼다면 작동 버튼을 눌러 멈춥니다. 밑실 감기 장치를 다시 왼쪽으로 밀어 부갈을 빼냅니다. 실을 쪽가위로 잘라 밑실 감기를 완료합니다.